예, 김종민입니다. 추미애 장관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우리 민주당에서는 시비를 사실에 근거해서 명백하게 가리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정치적 공방 또는 정치적 진영 논리가 아니고 정말 사실이 뭔지를 분명하게 확인하는 과정으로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중에서 이게 사실과 다른 여러 가지 무책임한 의혹들이 확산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드러나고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당직사병의 문제제기, 그 다음에 지원단장 이모 대령의 문제제기 두 가지가 핵심입니다. 그 이모 대령의 문제제기 중에 하나가 자대 배치할 때 서일병이 부대 배치 관련 청탁을 했다는 얘기입니다. 그때 날짜가 2017년 1월 25일입니다. 미군 신병대 수료 마치고 그 자리에서 청탁을 했다, 또는 그 전에 청탁을 했다, 이런 얘기인데, 이때가 어떤 때냐면요. 박근혜 정부 말기에 박근혜 정부에 대한 탄핵이 논의되고 있던 시점이었고, 추미애 대표는 당시 야당의 대표였습니다. 특히 2016년 11월 18일 날 최고위원회에서 지금 계엄령까지도 준비되고 있다는 정보가 있다, 이런 발언을 해서 그 당시 민주당과 국방부 간의 큰 갈등과 신경전이 아주 예민했던 시기입니다. 그런 시기에 야당 대표가 아들 문제를 가지고 국방부 혹은 군에 어떤 청탁을 했다. 도저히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그런 의혹입니다. 이렇게 구체적인 정황과 상황에 대해서 별로 검토되지 않은 의혹이 계속 우리 추 장관 주변을 이렇게 맴돌고 있습니다. 저는 이번 대정부 질의를 통해서 정말 사실을 중심으로 해서 이 문제가 명백하게 밝혀지고, 사실로 책임질 만한 일이 밝혀지면 책임지는 거고, 그런 일이 없으면 이 문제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넘어가야 된다. 국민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호소드립니다. 이 추 장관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마음 상하시는 일이 있을 테지만 궁극적으로는 사실을 근거로 해서 꼭 정확한 판단을 해 주십사 하는 부탁을 좀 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